봐봐. 요거를 이은 선분이야, 선분. 걔랑 만나는 거니까 그림을 보면 마이너스 삼 콤마 이하고 일 콤마 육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어. 얘를 연결해. 이렇게. 얘랑 만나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얘가 이렇게 있으면 알 수가 없잖아. 무슨 점을 찾아야? 정점 같은 걸 찾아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정점을 찾으면, 자, 얘도 직선의 방정식 넘기면은 엠 마이너스 이의 y고, 그치? 얘는 m의 엠 마이너스 이의 x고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의 엠 마이너스 이잖아. 근데 만약에 m이 얼마면 이면 영, 영 다 뭐가 돼버려? 영이 돼버리잖아. 그러면 아예 영이 돼버리면 맞나 안 맞나? 어, 모두가 영이 되면 이렇게 일자로 돼 있으니까 얘랑 만나지를 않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m은 뭐가 아니야? 이가 아니야. 그럼 이를 약분할 수 있어. 엠 마이너스 이, 엠 마이너스 이, 엠 마이너스 이렇게 약, 약분하면 얘는 y는 엠엑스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이면 정점을 찾을 수 있다면 m을 이쪽으로 묶으면 m에 x 더하기 일 빼기 일이니까 얘는 항상 마이너스 일, 어딜 지나는 거야? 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m은 그때의 기울기가 되는 거라고. 그치? 이해됐어? 그럼 얘는 m은 여기 삼 콤마 이를 지날 때보다는 크고 기울기니까 일 콤마 육을 지날 때보다는 뭐하다 하면 돼? 같거나 작다고 하면 되지. 그럼 이제 대입을 해보면 여기에다가 삼 콤마 이 지날 때랑 일 콤마 육, 그치? 그러면 이 넣으면 이, 그치? 삼 넣으면 삼 더하기 삼 엠 더하기 m이니까 사 엠 마이너스 일 넘어가면 m은 사분의 삼. 얘보다는 같거나 뭐 해야 되고 커야 되고, 얘 이제 일 넣으면 육은 이 엠 빼기 일 넘어가면 칠, 이분의 칠, 이분의 칠보다 같거나 뭐 해야 된다? 작아야 된다. 그럼 얘는 일이 해당되고 쟤는 삼이 해당되니까 일, 이, 삼에서 몇 개? 세 개.